누구세요? 이 친구들 내가 또 12시에 찾아오라고 하니까 정확히 찾아왔구만. 아, my brother!
세 개 뭐예요, 세 개?
아씨. 나 진짜 너무 감동이다. 근데 왜 너네만 찾아왔냐? 오케이.
5, 6, 7, 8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진영 생일 축하합니다.
뭐야?
아, 이거 불었으니까 형 서른인 거예요?
아니.
아,
누가? 야, 우리 예상해볼까? 예상해볼까?
누구?
찐.
정국이다.
아, 정국이야?
정국이 아니면 태형이야.
정국일 것 같은데?
JK!
어우, 잘 꾸몄는다. 이제 봤어 이거.
짜잘 생겼.
진짜 진짜 잘생겼. <laughs> 짜잘생겼. 짜잘생겼이 뭐냐? 짜잘생겼니? 자, 진짜 잘생겼지?
아니, 나 형이 진짜 짜잘하게 생겼다는 줄 알았어.
짜잘 게임을 진행하려고 했는데
우리끼리 369 할래요?
좋다. 369를 하고 지는 사람이 한 명씩 나가.
예.
형이 지면. 오,
형이 지면 형이 나와요.
도박성 게임이야.
오케이, 좋다. 해보자.
안 돼.
형이 여기서 나가잖아? 그대로 방송 종료야. 너네들끼리 알아서 종료해.
진짜로?
진짜겠니?
이거 좀 재밌겠는데?
아니, 솔직히
진짜겠니?
2 4 2 4 8 9.
2 4 2 4 8 9. 오케이.
네 개는 많으니까 2 4 8까지만 할까? 2 4 8.
2 4 8 9로 하자. 2 4 8 9로.
2 4 8 9 어려워.
2 4 8 9.
오케이.
자, 다들 앉아 앉아. 2 4 8 9 2 4 8 9 2 4 8 9 2 4 8 9 1.
8. 잠깐만, 까먹었어.
2 4 8 9.
아, 네가 8이었어?
나가 나가.
아니다. 웃기니까 대기하고 있어요 거기서.
알아서 하는 거야.
오케이, 1 2 6 7 1 6 7. 자, 1 2 6 7 1 2 6 7 1 2 7 1 2 6 7 1 2 6 7.
1 2 6 7 1 2 6 7 1 2 6 7
나가.
왜? 두 번이지, 두 번이지, 두 번이지. 두 번이지.
여기 있어. 너 여기 있어.
자, 그러면 다음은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.
1 2 3 4요.
5
6 7 8 9. 나가.
야, 진짜 잘해. 야, 진짜 잘해. 야, 이 형이 이기겠네. 자, 다시 이제 뭐야?
예, 둘이서 할 수 있는 법 없어요? 결승전까지 왔는데 저는 좀 특별하게.
와, 대박이다.
그러면 아미 사랑해로 그 탕수육 게임.
아, 이거 진짜 어려운데.
가자.
아, 미, 사, 랑, 해.
아, 스, 사,
미,
아, 미, 사, 해,
랑, 사.
나가.
다 졌어.
와, 진짜 잘하게 하네.
야,
자, 리셋, 리셋.
아니. 야, 너네 일부러 져준 거 아니지? 내 생일 선물이야 이거?
Your day.
Oh, tell me, oh yeah, oh yeah, ah yeah, ah yeah. 뭐가 널 행복하게 하는지. Text me.